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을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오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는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처덕으로 신규 사업을 시작하고 금전회전이 잘되고 취업을 하거나 승진이나 영전할 수 있고 재산을 축적하고 처덕으로 경사가 있고 처의 사업이 잘되거나 생활이 성실해지는 운입니다. 공무원이나 회계사나 연구원들이 중개료나 저술이나 강연으로 이권을 챙기고 현금으로 대부하거나 중개하거나 소개하여 실속을 차리는 운입니다. 투기하여 이익을 보거나 타인의 실패로 이득을 챙기며 언변이 좋아 타인의 업무를 보는 운입니다. 누이나 종업원의 도움으로 또는 누이의 대부나 은행 대출로 사업을 성공할 수 있고 현금을 문서로 교환하는 부동산 취득이나 어음 할인으로 축제할 수 있고 가업을 성사시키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화개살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과욕을 부리면 금전 출입이 많아도 축제하지 못하고 손실이나 과로로 건강을 잃을 수 있습니다. 형제 자매나 동료로 인하여 분쟁을 겪고 경제적 손실이 발생하고 아내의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는 모친 사업의 성패로 인하여 건강이 악화될 수도 있습니다. 친우와 불화할 수 있고 공직에서 퇴직하고 여자 문제로 고통을 겪고 공부나 학문이나 발명에 태만하게 되는 운입니다. 고집스럽고 포악한 여자로 인하여 돌발사고나 교통사고가 발생할 수 있고 재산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아내의 질환으로 지출할 수 있고 강도나 절도나 사기나 간통사건으로 손실을 겪는 운입니다. 친우나 육친으로 인하여 손해볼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고향을 떠남으로 조업을 계승하지 못하고 재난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나쁜 눈으로 직장이나 학문이냐를 고민하고 처와 모친의 갈등으로 가정 불화를 겪고 양심과 욕심 사이에서 갈등하고 이권에 따른 인가 허가 문제로 고민하고 투자와 거래에서 고민할 수 있습니다. 성공 직전에 좌절할 수 있고 상사에 반항하거나 이상주의로 불화할 수 있습니다. 오축이 원진으로 남자는 악처를 만나기 쉽고 음란하여 정부와 도주할 수 있고 도리에 어긋난 행위로 처를 취하거나 천박하고 음란하게 처신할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욕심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